서로를 어떻게 보듬어야 되든지 좀 느끼는 시간이 됐을 것 같은데요.
네.
좀 그 마음을 조금 더 단단하게 다질 수 있도록 또 박사님께서 힐링 리포트를 주시죠.
네.
네. 첫 번째 뭐 힐링 리포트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그건 직접 다 해보시라는 거. 네. 우리 아내분은 사회성 영역의 기능이 제일 많이 떨어지시더라고요. 어떤 질병의 영향도 있다고 보지만 원래도 좀 사회성 발달은 상당히 좀 미숙한 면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네.
또한 그 아프고 여러 가지 나중에 들어보면 내가 그런 행동을 했어? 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러니까 얼마나 겁이 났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효능감이 더 떨어지면서 무엇인가를 결정하는 게 굉장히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가장 사랑하는 믿는 남편한테 물어보고 확인받고 남편이 하라고 그래야지 좀 안심하고 하고 그러셨던 게 아닌가 싶어요.
네.
더 심해지신 것 같아요.
네. 네.
그전보다.
네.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시고 가장 기본적인 집안에서 일상 기능부터 배워서 연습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려면 중간 단계에서 실수도 경험해야 되겠죠.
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내가 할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죠?
네.
네. 아내분 하실 수 있죠?
네.
네. 그렇게 해서 밥 짓는 거, 그다음에 간단한 반찬 만드는 거, 그리고 길 찾아가는 거, 이런 거 다 해보셔야 돼요.
네.
그래서 아내 자신뿐만 아니라 앞으로 태어날 아이에게도 필요한 과정입니다. 아이를 위해서도 배우셔야 합니다.
네.
네. 그다음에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고 갈까 봐요.
네.
남편분은 정말 아내를 사랑하시는 거 정말 알겠습니다. 근데 남편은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본인이 도움을 주는 위치에 있을 때 더 안정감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내분이 남편분만 바라보고 있어도 이게 귀찮지 않은 거예요.
네.
물론 사랑하기 때문이지만 그거는 뭐 당연하다고 보고 나는 왜 그런 면이 있는지에 대한 좀 더 깊은 탐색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는 내가 사랑하는 이 대상이 굉장히 내면이 아주 힘이 생겨서 그렇게 내 옆에서 독립해 나가려고 하는 게 마음으로는 선뜻 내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늘 그걸 잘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